안녕하세요. 잔나비 중개소입니다. 코스트코에서 소고기 본갈비를 구입했어요. 본갈비 빵이 좋은 거는 너무 비싸서 좀 저렴한 것으로 골랐어요. 본갈비는 두 개로 나뉘어져 있어요. 일단 고기 표면에 묻은 핏물을 좀 닦아낼게요. 꼼꼼하게 닦아야지 이상한 냄새가 안 나요. 핏물 닦는 건 해동지를 사용했어요. 한 덩어리 손질할 동안에 한 덩어리는 냉장고에서 보관할게요. 일단 핏물은 잘 닦아내고요. 해동지로 잘 감싸줄게요. 고기 손질 전문가가 아니다 보니 손질 시간이 오래 걸려요. 한 덩어리의 본갈비를 손질합니다. 본갈비는 활용도가 좋아요. 대충 골라도 고기가 부드럽고요. 씹는 감이 있는 부위는 장조림이나 국거리로도 좋아요. 이번 본갈비는 대략 삼 킬로그램 정도 되는 무게입니다. 양이 상당하지요. 어찌되었든 주말이면 시간 때우기 좋은 아이템이에요.
뭔 개소리야!
물론 고기 전문가분들께서 보시면 완전 서툴겠지만 저는 그냥 진짜 재미 삼아서 이러고 있어요. 고기 손질은 길을 잘 찾아야 하는데 이건 항상 다루는 게 아니다 보니 살고기를 날려버릴 수도 있답니다. 덩어리 고기 손질할 때는 최대한 손실률을 줄여야 이득이에요. 본갈비는 세 가지 부위로 나뉘었고요. 근막부터 제거해 볼게요. 저 근막은 고기국을 끓여 먹어도 식감이 좋지만 오늘은 그냥 처리할게요. 갈 길이 바쁘니까요. 첫 번째 부위는 이렇게 마무리합니다. 다음 부위를 손질합니다. 이번 부위는 고기의 결이 일정하고 뚜렷해서 보기가 좋아요. 손질하기도 그닥 어렵지 않지요. 고기 전문가가 아니다 보니 세부적인 부위의 명칭은 모르겠어요. 아무튼 두 번째 부위도 손질이 끝났어요. 이제 세 번째 부위 손질이에요. 여기가 진짜 본갈비 부위인 것 같아요. 고기도 두툼하고 구이용으로 딱인 것 같아요. 손질하는 칼끝에서 고기의 부드러움이 느껴지네요. 실제로 구웠을 때 어떤 식감일지 궁금하네요. 두께감도 좋고요. 뼈에 붙은 고기는 다 맛있는 것 같아요. 일단은 사이사이에 있는 지방을 최대한 제거할게요. 저는 구이용으로 썰기 편하게 토막 내었어요. 워낙 작은 걸 좋아하다 보니 어쩔 수 없지요. 손질된 본갈비는 구이용으로 썰어보겠습니다. 대략 일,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의 두께요. 고기의 두께는 취향과 용도에 따라서 정하세요. 꼭 썰어야 하는 지정된 두께는 없으니까요.
혹시나 손질을 못하거나 이런 거에 재미를 못 느낀다거나 또는 고기 손실률을 따지신다면 그냥 정육점에서 적당한 양으로 구입하세요. 저는 손질하는 거에 재미를 느끼고 확실하게 부위가 뒤섞이지 않고 구워도 먹고 국거리로도 먹고 장조림도 해먹고 다양하게 원하는 대로 사용할 수 있어서 구입했어요. 그러니까 한 번쯤 도전해볼 만합니다. 요것은 해동지에 잘 보관해서 국거리로 끓여 먹을게요. 이제 먹방의 시간이네요. 고기 구워지는 소리가 비 내리는 소리 같아요. 이거 혼자 간단하게 작은 후라이팬에서, 아니 계란말이용 후라이팬에서 구워 먹으려고 했는데 갑자기 하이에나들이 덤벼드네요. 아무튼 본갈비는 잘 구워지고 있고요. 구워진 고기는 아주 연하고 부드럽고 맛있네요. 이 작은 후라이팬에서 네 명이 소고기 굽고 있어요. 그런데 은근히 먹기도 적당하네요. 맛있게 잘 먹었어요. 이건 잊고 있던 한 덩어리예요. 손질의 지옥이 또 다시 찾아왔지요. 이번 고기는 어제보다 두께감도 좋고요. 냉장고에 있다 나와서 그런지 손질도 편하네요. 어찌 되었든 코스트코에서 구입한 소고기 본갈비살 맛있네요. 이번 영상은 고기 손질하는 잔나비 중계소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